잠사각 붙이는 거 다 저기 기억하셔요? 잠사각. 어? 그거는 외우기가 수월하잖아. 저 친구가 빠졌기 때문에 또 잠깐 뭐로 좀 설명을 해주려고 그러는 거지. 옛날에는 이제 생기복도 같은 거는 주역 공부한 사람만 이제 풀었기 때문에 공부를 못한 사람들은 민가에서는 뭐 금노사각법이나 잠사각법 이것만 갖고 이제 그 길흉을 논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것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건 이제 낙서 구궁도, 여기가 감궁이고 여기가 간궁, 여기가 진궁, 손궁, 이궁, 건궁, 태궁, 건궁. 사각이라고 하는 거는, 사각이라고 하면 여기 손본, 곤궁, 건궁, 간궁, 요거를 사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지난 시간에 빠졌잖아. 예?
저요?
예.
네.
빨리 그 배워둬야지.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요 잠자는 요거는 누에 잠자예요. 누에. 누에 잠자예요. 그래서 잠사각법이다. 여기는 노부모, 부모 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처의 자리, 부인의 자리. 여기는 본인하고 자식의 자리. 여기는 우마인데 이건 이제 짐승들의 자리예요. 쉽게 얘기하면 옛날에는 이제 짐승들을 많이 키웠으니까. 그래서 집을 짓고자 하는 해에, 집을 짓고자 하는데 건건간선, 요거를 사각이라고도 하고 사우라고도 해요. 요거는 우자는 모퉁이 우자예요. 그래서 집을 짓고자 하는 해에 요 사각을 범하게 된다면 탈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잠사각법은 곤궁에서 1세를 시작을 하는데 5세는 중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음력 1976년은 올해 몇 살이야?
47세, 2년, 임인년 47세에 집을 지으려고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집을 짓는 방법은 성조 연운법하고 그 다음에 집을 고치는 건 계문연운법 두 개를 가르쳐 드렸잖아. 근데 그거는 어렵단 말이에요. 주역 공부를 안 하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민가에서는 이거를 많이 활용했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1세가 여기가 1세니까 1세, 2세, 3세, 4세, 5세는 중궁으로 들어가죠. 5세는 전부 다 중궁으로 놓으라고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6세, 7세, 8세, 9세, 10세, 그 다음에 11, 12, 13, 14, 15 다시 중궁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16, 17, 18, 그 다음에 19, 20, 21, 22, 23, 24, 그 다음에 중궁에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그 다음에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그 다음에 46, 47 이렇게 들어왔죠. 40세 떨어지는 게 없죠. 그러니까 그 장종호 씨가 올해 집을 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란 얘기예요. 만약에 자기 나이가 곤궁에 떨어지면 처가 잘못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처의 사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나이가 만약에 37, 30, 집을 짓는다고 하면 노 부모 여기 떨어지죠. 건궁에 떨어지죠. 그래서 이거는 노 부모가 죽을 사자 써가지고 사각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45세는 요거는 잠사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사각이라고 해서 가장 흉하다. 잠사각이라고 해서 가장 흉하다. 그래서 5, 15, 25, 35, 45하고 내구탱이는 옛날 사람들이 그 충살이 들어온다고 했기 때문에 이걸 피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먼저 가르쳐준 금노사각하고 잠사각이 있는데 잠사각을 가장 많이 써먹어요. 내가 이제 암자 있을 적에 우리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금노사각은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는데 잠사각은 그래도 잘 맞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옛날 사람들이 써오던 학문이니까 기문둔갑을 공부한 사람들이 활용했던 방법이에요. 전부 다 사주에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골에 가다가 집을 짓는데 뭐 나이가 50, 60 된 사람 남자분이라면 연세가 어떻게 되셔? 손 이렇게 짚어보면은 아하, 이거 우마가 손실되겠다. 아이고 자식이 잘못되겠다 하는 게 나오잖아요. 딱딱 그렇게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우스운 학문 같지만 우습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금노사각보다는 잠사각이 정확하다. 이 금노사각은 이제 혼자서 공부해라. 예? 잠사각 이거는 안 가르쳐주면 영원히 못 배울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가르쳐주는 거다 이거. 응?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많이 써먹는다고 이거는. 그 시골에 이렇게 우리도 몇 자리 보러 다니면은 막 집을 막 새로 부셔서 막 새로 짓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만약에 뭐 시간이 있어서 그러면 아 이거 뭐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그러면 나 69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짚어보면 아 노부모 계셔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계셔요? 어머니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그럼 몇 대 지나가다 보면 할머니가 안 보여. 죽은 거야. 그래서 이게 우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정확하다고. 이게 잠사각법이라는 게 옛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활용했던 법이에요. 이게. 자, 그 다음에 방향이 또 문제가 들어오죠. 방향. 그러면 여기 자리는 여기 노부모인데 그 중에서도 노모의 자리죠. 여기가. <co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장녀의 자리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막내 아들의 자리죠. 그래서 꼭 우마라고만 논하지 말고 여기는 딸들이 잘못돼 있어요. 딸들. 그리고 여기는 딸하고 며느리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모, 고모 이런 사람들이 잘못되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간공은 남자들이 잘못돼. 삼촌들, 뭐 외삼촌이 됐건 친삼촌이 됐건 삼촌들이 잘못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뭐 우마가 잘못했다 이렇게만 판단하지 말고 선궁에서 선궁을 범하게 된다면은 딸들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이거를 공부를 좀 해두시면 굉장히 중요합니다.